날 구원하신 주 감사, 모든 것 주심 감사, 지난 추억이 내 감사, 주 내 곁에 계시네. 향기로운 봄철에 감사, 외로운 어느 날 감사, 사라진 눈물도 감사, 나의 영혼 편안해 응답하신 것도 감사, 거절하신 것 감사, 해처럼 높으신 감사, 모든 것 채우시네. 아픔과 기쁨도 감사, 절망 중 위로 감사, 측량 못할 은혜 감사, 크신 사랑 감사해. 길가에 장미꽃 감사, 장미꽃 가시 감사, 따스한 사랑의 가정 일용할 양식 감사, 기쁨과 슬픔도 감사, 하늘 평안을 감사, 내일의 희망을 감사, 영원토록 감사해. 내게 건강 주심 감사, 또한 연약한 감사, 햇빛을 주심도 감사, 구름 또한 감사해. 땀 흘리는 수고 감사, 저녁에 안식 감사, 부요도 가난도 감사, 모든 것 다 감사해. 아멘. 감사합니다. 이번 주 선하시며 인자하신 하나님께 감사합시다 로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세상에는 두 종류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부모가 있는 사람과 부모가 없는 사람입니다.
우리의 보호자이자 양육자인 부모를 통해 기본적인 의식주가 공급되고 교육을 받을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되며 건강하게 자랄 수 있습니다. 자녀에게 어려운 상황에 처할 때마다 부모는 자녀를 대신하여 문제를 해결해 줍니다. 부모의 끊임없는 관심과 사랑을 받으며 자녀는 건강한 성인으로 자라납니다. 자녀에게 부모는 슈퍼맨 그 이상의 존재입니다. 자녀는 항상 사랑해주는 부모에게 삶을 전적으로 의지합니다. 성인이 되어서도 친밀한 관계를 유지하며 우리를 가장 잘 이해하고 받아주시는 분이 부모입니다. 늘 우리의 편이 되어 주십니다. 반면 세상에는 부모가 없이 태어나는 사람들도 사고로 부모와 이별하게 되는 경우도 일찍 돌아가시는 부모도 있습니다. 부모가 없는 자녀는 관심과 사랑에 대해 삶의 결핍을 경험하게 됩니다. 부모와의 관계가 단절된 자녀는 삶에서 책임감을 강하게 느끼게 되고 큰 불안감을 갖게 됩니다. 울타리가 되어주는 가정과 슈퍼맨 그 이상의 존재인 부모가 없기 때문입니다. 스스로를 늘 보호해야 하며 모든 어려운 상황을 스스로 결정하고 책임져야 하기 때문입니다. 육신의 부모가 없는 자녀들의 삶에서 많은 결핍과 고통을 경험하는 것처럼 영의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가 없는 사람은 영혼의 결핍과 고통을 항상 경험하게 됩니다. 보호하시는 아버지가 없기 때문에 마귀의 공격으로부터 삶에서 직접 받게 됩니다. 가난, 질병, 폭력, 살인, 사고, 죽음, 죄에서부터 나를 지켜주고 구원해줄 아버지가 없습니다.
삶은 쇠사슬에 묶인 것처럼 어두운 곳으로 향하고 있는데 알 수도 없으며 마음에 늘 평안이 없습니다. 밤낮 수고하고 애써도 도와주는 아버지가 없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을 듣지 않으며 의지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고통 중에 그들의 마음을 낮추시고 구원하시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자에게는 희망 있는 삶으로 인도해 주시고 죽음의 고통에서 구원하시는 분이십니다. 삶의 모든 저주와 고통에서 건져주시고 보호하시는 분이 하나님 아버지이십니다.
아멘.
가난이 부유로, 질병이 건강으로, 폭력이 섬김으로, 살인이 영혼구원으로, 저주에서 축복으로 인도하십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를 믿고 자녀되는 권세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우리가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본문 말씀 시편 107편 3절에서 15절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동서남북 각 지방에서부터 모으셨도다.
그들이 광야 사막길에서 방황하며 거주할 성읍을 찾지 못하고
주리고 목이 말라 그들의 영혼이 그들 안에서 피곤하였도다.
이에 그들이 근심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들의 고통에서 건지시고
또 바른 길로 인도하사 거주할 성읍에 이르게 하셨도다.
여호와의 의지하심과 인자하심과 인생에게 행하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할지어다.
그가 사모하는 영혼에게 만족을 주시며 주린 영혼에게 좋은 것으로 채워주심이로다.
사람이 흑암과 사망의 그늘에 앉으며 곤고와 쇠사슬에 매임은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며 지존자의 뜻을 멸시함이라.
그러므로 그가 그 고통을 주어 그들의 마음을 겸손하게 하셨으니 그들이 엎드려져도 돕는 자가 없었도다.
이에 그들이 그 환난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들의 고통에서 구원하시되
흑암과 사망의 그늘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그들의 얽어맨 줄을 끊으셨도다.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인생에게 행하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할지로다. 아멘.
사막에서 혼자 걷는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사막에서 혼자 걸어가게 되면 목마르고 배고프고 피곤합니다. 앞이 전혀 보이지도 않고 방향을 전혀 알 수도 없습니다. 고난 중에 하나님 아버지를 의지할 때 사막에 서 있는 자에게 물을 주시고 먹을 것을 공급하시고 가야 할 안전한 길로 인도하시는 아버지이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어려운 상황을 겪을 때에도 늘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의 필요를 채우시며 고난을 통해 아버지를 더욱 의지하고 믿음이 성장하게 될 것입니다. 삶의 고난을 모든 사람에게 다른 모양으로 허락하셨습니다. 허락하신 고난을 통해 하나님을 탓하고 저주하는 것이 아닌 고난을 통해 선하신 아버지 하나님을 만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구원에 이르는 축복이 저와 우리에게 임하시길 바랍니다.
아멘.
육신의 부모는 우리가 선택할 수 없지만 영이신 부모 하나님 아버지는 우리가 선택할 수 있습니다.
아멘.
삶의 주인이 내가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가 되어주시는 것입니다.
아멘.
어두운 세상에서 아버지는 자녀인 우리를 옳은 길로 인도하시고 의로운 삶을 살도록 도우시고 예수님을 통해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약속해 주시는 좋은 분이라는 것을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자녀의 작은 신음소리에도 응답하시며 늘 자녀만 바라보시며 늘 우리와 함께하고 싶어 하시는 아버지 하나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아멘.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이 마음에 임하고 모든 질병과 저주, 사망의 문제가 해결되어 질 것입니다. 자녀인 우리에게 늘 평안 주시고 모든 필요 채우시고 생명의 길로 인도하시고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선하시고 인자하신 하나님 아버지께 영원토록 감사 또 감사를 드립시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귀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영의 아버지가 되어주셔서 우리가 연약할 때 의지할 수 있는 대상인 슈퍼맨 아버지, 우리와 늘 동행하시고 우리의 모든 염려를 아시고 때에 따라 필요를 채우시고 옳은 길로 인도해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생명 없는 우리에게 예수님을 통하여 영원한 생명인 영생을 주심에 오직 감사드립니다.
아멘.
이 땅에서도 천국에서도 영원토록 베푸신 은혜 감사하며 삶에서 감사 올려드릴 수 있는 거룩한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